사랑하는 동광교회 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들 잘 지내셨죠? 오늘도 함께 하나님께 예배를 영광 돌리면서 한 주간도 말씀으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길 바라며 팔월 구일 아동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자막을 보시면서 봉독하도록 할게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람과 같으니라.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 예배할 수 있, 있는 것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기쁨이 됩니다. 어, 요즘 비가 너무나도 많이 오죠. 곳곳에 침수 피해도 많이 있고 이 갑작스러운 비가 너무 많이 내리다 보니까 짜증도 나고 날씨도 덥고 습하기도 하죠. 이럴 때일수록 가장 좋고 가장 즐거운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바로 집에서 방콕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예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어, 붙잡고 승리하는 친구들 되길 바라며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말씀은 로마서예요. 로마서. 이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편지를 보내는 말씀이 이 로마서예요. 사실 로마 교회는 사도 바울이 직접 세운 교회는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이 사도 바울은 늘 로마 교회를 가기를 원했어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지만 어, 로마 교회를 통해서 로마를 통해서 또 이제 더 넓은 유럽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한 마음도 있었고 여러 가지 어, 마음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를 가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장애물로 인해서 가지 못했거든요. 늘 안타까운 마음이 이렇게 있었는데 가지 못해서 가지 못해서 늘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는데 더 안타까운 소식이 이 사도 바울에게 들린 거예요. 어떤 안타까운 소식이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를 세웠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더 쉽게 얘기를 하면요, 우리가 들었던 복음이 뭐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가요. 이게 복음이잖아요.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다시 부활하셨어요. 이게 복음이거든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배웠잖아요. 그런데 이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어, 구원받고 천국 가는 방법이 따로 있다 생각한 거예요. 그게 뭐냐면 율법만 열심히 지키면 돼. 예수님 필요 없어. 오직 율법, 오직 이 말씀만 믿으면, 이 말씀만 잘 지키면 우리는 누구도 구원받고 천국 갈 수 있어. 이게 진정한 복음이 아닌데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빼고 오직 말씀만 지키면 된다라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뿐만이 아니라 이 로마 교회는요, 친구들, 여러 다양한 인종들이 많이 있었어요. 어, 로마인도 있었고, 뭐 헬라인도 있었고, 유대인들도 있었고, 어, 여러 지역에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는데, 중요한 것은 이 사람들이 여러 인종, 여러 나라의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누가 더 우월한지, 누가 더 하나님 사랑하는지 이런 걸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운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를 더 사랑하셔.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더 사랑하셔. 하나님께서는 우리 민족을 더 먼저 구원하셨어. 막 이러면서 서로 싸우는 거예요. 그런 안타까운 소리가 이 사도 바울에게 들려서 이 사도 바울이 로마서라는 편지를 쓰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러한 안타까운 소식을 들은 이 로마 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십육 절 말씀, 복음을 믿는 자에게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얘기를 해요. 복음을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이 말씀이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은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한국인이든 미국인이든 중국인이든 어 뭐 필리핀 사람이든 간에 다 똑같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것 하나만으로, 복음을 믿는 것 하나만으로 하나님께서는 인종 상관없이, 나이 상관없이, 능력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하나님의 능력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너무나도 귀한 말씀 아니에요, 친구들? 그리고 어, 이뿐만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우리가 복음을 믿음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많은 축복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십칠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해주시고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셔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여러분, 이 복음을 믿는 자에게는 구원의 하나님의 능력을 주신다 십육 절에 말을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뿐만이 아니라 죄인되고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의롭다 높여주시고 귀하다 높여주시고 잘했다 칭찬하시고 사랑한다 우리를 품어주시고, 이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축복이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진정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 진정한 믿음이 무엇이냐? 바로 복음을 믿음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이 믿음의 선물은 세상을 이길 힘과 능력과 하나님의 그 소망이 담겨 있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을 밝게 비추는 빛의 사자들로 살아감이 부족함이 없도록 이 믿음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십칠 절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그렇기 때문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너희들이 되라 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한 거예요. 사도 바울이 얘기, 어, 전한 이 말씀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한 말씀이에요. 우리 아동부 친구들, 전도사님이든 우리 친구들이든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자들이 됐으면 좋겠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게 뭐예요? 복음을 제대로 믿는 거예요. 이 복음을 제대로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있죠. 구원의 능력을 주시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인된 우리를 의롭다고, 의롭다고 칭찬해 주시고 또 복음을 믿음으로써 믿음의 선물을 주셔서 그 믿음으로 이 세상을 이기고 이 세상을 힘있게 살아가고 용기 있게 살아가고 이 세상을 밝게 비추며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믿음의 선물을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오늘 말씀을 기억을 하면서 한 주간도 어, 믿음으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 잃지 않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의 그 십자가와 부활을 기억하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복음으로 은혜 주시길 원하시는, 축복해 주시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 함께 모여 예배하게 하시고 귀한 말씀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것으로 말미암아 살아가지 아니하고 세상의 지식과 세상에 가진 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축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능력도 받게 하시고 의롭다 칭함을 받는 의인된 삶을 살게 하시고 또한 믿음의 선물을 받게 하셔서 이 세상 가운데 빛의 사자들로 담대하게 빛을 내며 살아가는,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친구들, 이렇게 팔월 구일 아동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잠깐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광고를 전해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구월 달부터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과 함께 이 예쁜 예배당에서 예배를 다시 드릴 거예요. 와! 어, 좋지 않아요, 여러분? 저는 전도사님은 벌써부터 막 기대가 되고 설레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그래서 어, 그래도 아직은 이 코로나십구가 이게 위험하기 때문에 교회에서도 어, 방역 지침을 따라서 거리를 두면서 어, 소독을 철저히 하면서 예배를 드리려고 준비 중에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그때 만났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한 주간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 바라고, 날씨가 너무 덥고 습하고 또 비도 많이 온다고 해요. 이번 주도 우리 친구들 건강 조심하시고 늘 우리 친구들 삶 가운데, 우리 친구들의 가정 가운데 주님의 평안이 넘치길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